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 삼십 년 숙원인 춘천 속초 간 동서고속화철도 건설이 확정됐습니다. 정부가 오늘 동서고속화철도 사업 추진을 공식 발표하고 특히 민자 사업이 아닌 국가재정 사업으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늘 뉴스 팔이공은 강원도 지도를 바꿔놓게 될 동서고속화철도의 추진 배경과 파급 효과, 앞으로 남은 과제 등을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이종우 기자가 정부 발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삼십 년을 끌어온 동서고속화철도 건설이 마침내 현실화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동서고속화철도 건설이 한국개발연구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 결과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돼 사업 추진이 확정됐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비용 대비 편익 비율 비씨는 영 점 칠구로 일에 못 미쳤지만 국가정책과 지역 균형 발전적 분석을 종합평가한 에이에이치피 값이 영 점 오일팔로 사업 추진 기준 영 점 오를 넘어 사업 추진이 결정됐습니다.
삼 대 현안이 이제 모두 해결됐다는 말씀을 올리고요. 또 조금 크게는 우리 강원도 북부 지역, 그동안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강원도 북부 지역, 접경 지역, 그리고 영북 지역의 발전에 결정적인 계기를 마련할 수 있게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특히 조속한 사업 시행을 위해 민자 사업이 아닌 국가 재정 사업으로 추진하겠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기획재정부도 신속하게 재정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백 퍼센트 국비 지원 결정은 정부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선점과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신동력 사업이라는 점이 반영됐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어, 단지 강원도민을 위한 그냥 혜택 수준을 넘어서서 국가의 발전, 미래를 내다보는 발전 전략으로서 어, 이번 사업을 확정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박 대통령이 최근 동서고속철 건설에 대해 직접 언급한 점도 정부의 사업 추진 의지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됨에 따라 후속 조치인 기본 계획을 신속하게 착수하고 내년에는 실시 설계에 들어가는 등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동서고속철 사업에 대한 정부의 공식 발표가 나온 만큼 가칭 서울 속초 철도 추진단을 구성해 발빠르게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G one 뉴스 이종우입니다.